나의 2020년 신년 계획! 비나이다 비나이다, 올해는 꼭 다이어트 성공하게 해주. 그래서 내가 집구석에서 할 수 있는 방구석 다이어트템을 사보려고 해. 나만의 홈쇼핑. 뭐를 사야 하지? 헐, 이거다. 바로 이거야. 딱스딱스. 담고 결제하고 주문 완료.
택배요.
와우, 벌써? 화제의 2020 다이어트 신소재, 상큼하게 자연유래 과일 다이어트, 자몽 오렌지 다이어트 들어봤어? 다이어트 의지를 활활 불태워주는 진짜 리얼 자몽 오렌지 다이어트. 이것이 바로 찐! 프랑스에서 온 직수입 원료 시네트롤은 자몽 2500% 농축! 오렌지 6666% 농축되어 있다고 해. 건강기능식품 마크 확인도 가능하죠. 엄청나죠? 근데 이 시네트롤이 인체 적용 시험이 확인된 거라고 하는데 인체 적용 시험? 시험 보는 건가? 그게 뭐지? 아이씨, 왜 이렇게 어려워. 하지만 이건 알겠다. 체지방 컷! 체지방 저격 다이어트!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여튼 어려운 말이지만 좋다는 소리인 것 같아. 가방에 쏙 넣고 물 마실 때 간편하게 타서 드실 분은 분말형으로 하루 2포 쏙! 얼마나 좋게요? 갖고 싶은 사람 손! 품절되기 전에 빨리 득템해야 돼. 난 또 주문해야 돼. 담고 결제하고 주문 완료. 당연히 운동도 같이 하긴 해야겠지? 우리 2020년엔 가볍게 날아다니자. 여기서 잠깐! 홈쇼핑 시즌2 리뉴얼 이벤트! 영상 끝까지 다 봤는데 무슨 선물 없냐고? 내가 준비했지. 바로 깜짝 할인 쿠폰. 스키니랩 시네트롤 주문할 때 할인 코드 입력 후 쿠폰 받아가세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우리 모두 홈쇼핑. 그럼 다음에 또 봐. 안녕.